난개발 논란이 끊이지 않는 북항재개발 예정지에 생활형 숙박시설을 아예 짓지 못하게 하자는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더 늦기 전에 관련 규정을 바꾸자는 건데 일단 부산시는 수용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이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항 재개발 예정지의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은 현행 규정대로라면 법적으로 위법은 아닙니다. 부산시가 행정력으로 규제할 수는 있지만 법령으로 건축이 가능한 건물을 불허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 때문에 생활형 숙박시설에 관한 조항이 전혀 담겨있지 않은 북항 재개발 지역 상업지구에 대한 현행 도시관리계획을 변경하자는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북항재개발 특별위원회 구성을 준비 중인 부산시 의회가 부산시에 이를 공식적으로 요청했습니다.
불허 지역으로 생활 숙박시설은 허용이 안 된다는 걸 넣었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어 우리 북항 재개발이 지금 현재 엉망진창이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부산시는 계획 변경에 대한 검토가 가능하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한 번 결정됐다고 해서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고 필요하면 개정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네. 필요하면 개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규제 조항이 포함된다면 생활형 숙박시설을 아예 건축 불허 대상에 포함시키거나 숙박시설 비율의 상한선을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비슷한 방식의 사업이 진행 중인 다른 대규모 개발 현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운대 지구에서 지금 다량으로 현재 적용되어 가고 있는 레지던스에 대한 어떤 경종을 울림은 물론이고, 그 민간 사업자들이 가지는 어떤 레지던스 공급에 대한 사회적인 어떤 문제점, 여기에 경종을 울리는.
실행이 되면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첫 규제 사례가 될 수 있어서 이번 논의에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이슬입니다.